구약 성경 하박국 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하나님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십팔 절 말씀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아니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번영과 안정과 축복과 성공의 때에 시작된 것이 아니라 죽음과 질병과 가난과 고난 속에서 시작이 된 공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죽음과 질병과 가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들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라도 여러분은 감사하세요. 특별히 우리는 고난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감사할 수 없는 그런 환경 가운데서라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박국이 살던 당시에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는 식물이 없고 우리에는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어지는 이런 일들이 다가오게 되고 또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박국이 여섯 가지가 없다고 여러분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박국은 이런 환경 가운데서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할 조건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도 하박국은 그저 감사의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도 혼자서 중얼거리는 그런 독백이 아닙니다. 자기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수금을 타면서 신나게 그리고 기쁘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박국의 감사입니다. 환경을 초월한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찬송하며 감사할 수 있었던 차원 높은 하박국의 감사의 신앙입니다. 우리는 이 신앙을 다 본받아서 우리도 환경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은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여러분, 하박국에게 없는 여섯 가지는요, 우리 생활에 있어서 절대 필요한 생활의 필수품입니다. 필수품이라고 하는 말은요, 없어도 되는 게 아니잖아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는 일종의 양식입니다. 포도는 그들의 음료로 사용이 됩니다. 감람나무는 기름을 짜서 불을 밝히기도 하고 성전의 불을 밝히기도 하는 거예요. 밭의 식물은 양식입니다. 양은 옷을 만들어 입고 소는 밭을 가는 수단이었고 동시에 소나 양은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물입니다. 곧 닥쳐오게 될 전쟁 때문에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가 하면은 농작물은 짓밟혀서 먹을 것이 없어지고 마실 것 없어지고 불을 켤 수 있는 기름도 없고 다 떨어졌습니다. 가축은 다 흩어져서 재산은 다 없어지고 입을 옷도 없어지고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드릴 제물마저도 없어지는 모든 것이 다 없어지는 이런 환경을 지금 하박국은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은 이런 모든 것들, 우리의 생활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생활 필수품이 다 없어진다 할지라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겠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런 차원 높은 감사 신앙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도 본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여러분 하박국이 이런 환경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를 십팔 절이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기에서 하박국은 네 가지의 신앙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하나님이 나의 힘이시니 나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실 것이다 하는 이 하나님에 대한 네 가지의 신앙이 있었기 때문에 없고 없고 또 없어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하박국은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 하박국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우리가 소유하여서 하박국에게 닥쳤던 이런 어려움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과정 속에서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여러분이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야, 이 지금 이 하박국이 당하고 있는 이런 어려움을 나도 지금 당하고 있다, 그런 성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나에게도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내가 생활에 가장 필요한 것조차 없어지는 이러한 삶의 환경에 시달리는, 시달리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없는 것 가운데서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가운데서 온 천지를 창조하여 가득하게 하신 그 하나님, 우리가 믿고 따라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있게 해 주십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 모두가 감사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이제 감사하려고 하면 한번 여러분이 결심해 보세요. 나는 어떤 운명 가운데서도 감사하려고 내가 결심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감사할 수 있는 힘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감사의 조건들을 찾을 수 없는 지혜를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래서 감사가 체질화되어서 감사할 때는 더 감사하고, 감사하지 못할 환경에서 있을지라도 감사를 찾아가면서 감사해서 하나님께서 이런 자에게 주시는 영육간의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복된 성도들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하나님, 나를 사슴처럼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실 것을 믿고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산에서 이 넓, 그, 그 험준한 그 산에서 여러분 사슴이 얼마나 빠릅니까? 사슴은요, 그 높은 바위 가운데 얼마나 잘 타는지 몰라요. 높은 곳을 다닌다고 하는 이 말은 승리자가 된다는 말입니다. 앞으로 바벨론에서 짓밟혀서 낮아지고 낮아져서 인간계의 대접을 받을지라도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 나를 승리자처럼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그 마음속에 솟아오는 사람에게는 그는 하나님 앞에 언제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낮아졌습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줄 믿고 여러분이 감사하세요. 사슴처럼 이렇게 높은 곳을 다니게 될 줄 믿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감사부터 해놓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여러분에게 해 주십니다. 현실을 보면 암담해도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힘 되시는 하나님, 높은 곳을 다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여러분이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느냐? 여러분, 불평하는 사람이 되느냐 하는 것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 무엇이 문제예요? 믿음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 가운데더라도 환경을 보면 불평할 것들이 많고 절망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아무리 환경이 어려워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 거기에는 언제나 소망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고 보면 거기에는 희망이 넘치고 우리가 찬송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은 환경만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셔서 모든 것이 내 앞에서 사라지고 칠흑같이 캄캄하다 할지라도 손에 잡히는 것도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없을지라도 여러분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믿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니에요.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믿음의 문제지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하는 사람은 믿음 있는 사람이고 감사하지 아니하는 사람은 믿음 없는 사람입니다. 이제 없을지라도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여러분 감사하세요. 없을지라도 구원의 은총을 위하여 여러분이 감사하세요. 없을지라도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내 곁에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언제나 감사하세요. 내가 받았던 하나님의 은총을 하나하나 여러분 헤아려 보세요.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고 있으면서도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 없습니다. 우리 모두 다 빈손 들고 이 땅에 왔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 주변을 바라보면 없다 없다고 하지만 내가 너무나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찾아가면서 받은 것이라도 감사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언제나 여러분에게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없고 없을지라도 또 없을지라도 양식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입을 옷도 없고 가진 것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오직 여호와의 구원을 향하여 기뻐하고 기뻐했던 하박국의 감사의 신앙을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고난 있고 환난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무엇과 바꿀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나는 나 혼자인 줄 알았는데 언제나 하나님은 내 곁에 나의 손 붙들고 함께해 주시는 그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 성도들이 감사하며 승리하는 신앙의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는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좋은 믿음의 신앙을 가지고 늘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에 우리는 축복의 사람, 행복한 사람, 믿음의 사람, 은혜의 사람, 생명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신 말씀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고 지혜의 말씀, 성령 충만한 말씀 되어 주 안에서 언제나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로 승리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